안녕하세요. 식객 이명철TV입니다. 오늘 제가 맛있는 카페에 와 있습니다. 이곳은 전주시에 있는 오브제 카페입니다. 기와에 이렇게 이쁜 그림과 멋진 글들이 새겨져 있습니다. 이곳은 단체 회의할 수 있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. 멋지죠?
정말 몇 개 안 되지만 그림으로 그 그림을 봤을 때 시와 그림이 소박한 그런 우리의 전통 소재인 기와에 어우러져서 참 그 힐링을 주는데 참 도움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정말 많은 사람들의 그 마음을 만지고 또 그 치료해주고 위로해주는 그런 작가로서 아주 이름을 떨치는 그런 훌륭한 작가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이제는 개인 방송국이 이거 전부 다 백화점 이거 다 없어지잖아요. 다 없어져요. 다 없어져. 이게 유튜버가 그렇다고 유튜버 내용 없는 유튜버 자기가 카메라 들고 다니면서 너무 찍어주고 다니는 것은 내가 볼 때는 또 소비예요. 국민들의 알 권리 뭐 이런 거 한다고 그래서 유튜버 그렇게 해가지고 마케팅비 나눠 먹고 이런 것은 별 볼 일 없어요. 자기 거예요. 어떤 것이든 지금 시작하면 돼요. 저는 지루한 삶을 남들이 볼 때는 언제 끝나냐고 물어보고.
자,
전주 오브제 카페의 핵심 컨텐츠 오마니 녹두빙수입니다.
아,
맛이 어떤가요?
맛이 녹두 맛입니다. <laughs>
굉장히 단맛 안에 담백함이 있고 고소하면서도 굉장히 시원하네요. 어떤가요?
네, 아니 전혀 완전 새롭네요. 이게 팥은 되게 단데 얘는 좀 약간 덜 다네 오히려.
녹두 빙수는
그래서 좋네.
예.
주문하신 것도 있지만 세 개를
예.
음.
해주셨대요.
아,
아, 그래서 먹어도 되는군요.
자.
네.
선생님, 저 녹두빙수 한번 맛 한번 보세요.
맛이 어때요?
이거 찍어요.
맛있어요.
얼만큼요?
<laughs>
무슨 맛이에요?
일단 덜 달아요. 팥빙수 좀 많이 달아서 먹기가 좀 부담스러운데 일단 덜 달고 맛이 고소해요. 고소해.
아, 또 첫사랑보다 더 달콤해요?
네? 아, 그래요?
네?
첫사랑보다?
이렇게 하면
정말로?
첫사랑보다 훨씬 고소한데요?
그냥 뜯으셔야 돼요.
어?
고소하면서도 단맛이 없는 것은 아니에요.
아, 어떠세요, 맛이?
살짝 있어, 살짝.
맛이 어때요?
근데 좀 덜 달아서 좋네. 세무대.
담백해요.
아, 담백하다.
맛있네, 담백하니.
돌아보시고 궁금한 사항 없으세요? 이게 2층이랑?
건강을 먹는 것 같습니다.
건강해진 맛 같아 진짜.
그죠?
네.
올해 지금 10년 만에 개발한 거예요.
녹두가 이걸로 참
이걸 먹으니까 몸 안에 있는 이쪽
맛이 어떤가요?
여기서 해야지 요리 얼른 식객님, 식객님
녹두가 참 찬 음식인데 이게
녹두가 찬 음식이죠.
너무 맛있어요.
얼른 빨리.
우리의
단맛도 있고.
갤러리 카페로.
이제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왜 아니요.
주부가 의사인 시대, 이곳은 자연 소재에 정성을 곁들여 직접 만든 제품들입니다.
나도 찍어주고 해.
입에서 녹기도 하고 씹는 식감도 있고 단맛도.
예, 예.